지금까지의 배틀리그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변화가 미미한 경우도 있겠지만 변화가 매우 커서 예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포켓몬들도 존재합니다. 오늘은 이런 밸런스 패치로 많은 변화가 생긴 포켓몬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파비코리입니다. 파비코리는 과거 파마레라는 슈퍼리그의 삼 대장을 담당하던 포켓몬 중 하나이며 역상성 포켓몬 중에서는 마릴리나 바리톱스를 제외하면 어지간한 포켓몬들하고 맞다이가 가능한 수준의 깡패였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밸런스를 너무 과도하게 해칠 우려가 있었는지 주력 기술인 불새에 거듭되는 하향과 주변 포켓몬들의 상향으로 파마레 셋 중에서 가장 먼저 몰락해버렸습니다. 그저 기술 하나의 변화지만 가장 크게 오락가락한 대표적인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리아도스입니다. 아리아도스는 동네 벌레 타입 포켓몬 중 하나의 포지션을 차지하던 포켓몬이었지만 지속된 푸시를 받으면서 슈퍼리그의 강력한 카드로 날아올랐습니다. 특히 독침과 개척하기의 상향으로 슈퍼리그의 여러 물타입이나 특정 포켓몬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 쉽다보니 크로스포이즌의 사이클을 희생시키고도 남다보니 슈퍼리그에서 한자리 차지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레지스틸입니다. 레지스틸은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했지만 또 말씀드리자면 록온이라는 희대 에너지 수급량을 가진 기술과 그에 연계된 무거운 차징들의 묵직한 위력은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가 없겠죠. 그러다 주력 기술들의 지속적인 변화와 새로운 포켓몬들의 등장으로 기세가 서서히 깎여나갔으며 그러다 전자포를 받으면서 평가를 순식간에 뒤집어 엎어버리고 배틀리그의 괴물이라는 이름을 또 다시 새겨버렸고 또 다시 하향을 당하면서 균형을 유지당해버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강챙이입니다. 강챙이는 한때는 상위권이 아닌 마이너의 포지션에 위치했던 포켓몬이지만 계속된 상향으로 적폐로 날아오르면서 이론상 무상성에 가까운 포켓몬이 되는 지경에 이르렀지만 그 적폐 최고점을 찍던 그 순간 카운터의 하향으로 굴러떨어졌다고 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솔직히 열탕 카운터에 계속된 상향은 괜찮다고 하더라도 내구형 포켓몬에게 확정 디버프를 끼얹는 패치는 선을 좀 많이 넘어버렸다고 생각하며 차라리 이걸 커뮤니티 특전기인 카운터와 바꿨더라면 새로운 개체를 구했다 하더라도 육성을 한 번쯤이라도 고민해보지 않았을까요? 마지막으로 토게키스입니다. 토게키스는 한때 애교부리기의 선두의 선드래곤 슬레이어 중 한 마리이며 차징도 제일 빨랐었지만 직접적인 하향과 파워인플레가 지속적으로 겹치면서 지금은 우선순위가 많이 밀려버린 범부가 되어버렸으며 계속된 상향을 받았다지만 한계에 봉착했는지 아직도 범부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토게키스의 문제라기보다는 애교부리기 자체 한계로 좋은 차징이 있어도 제대로 써먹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에어슬래시 상향을 시키기엔 엮인 게 많고 요정이 바람주면 그대로 나비 효과가 될 것이 뻔하기에 참 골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변화가 많았던 포켓몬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